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구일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는데요. 시편 팔십구 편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내가 영원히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렵니다. 대대로 이어가면서 내 입으로 주님의 신실하심을 전하렵니다. 참으로 내가 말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영원토록 굳게 서 있을 것이요, 주님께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하늘에 견고하게 세워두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가 선택한 사람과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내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세우며 내 왕위를 대대로 이어가게 하겠다고 하였다. 셀라. 주님, 하늘은 주님의 행하신 기적을 찬양하게 하여 주십시오. 거룩한 회중은 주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게 하여 주십시오. 저 구름 위의 하늘에서 주님과 견줄 만한 이가 누가 있으며 신들 가운데서도 주님과 같은 이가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하늘에 있는 무리 모임에서 심히 엄위하시며 주님을 모시는 자들이 모두 심히 두려워하는 분이십니다. 주 만군의 하나님, 누가 주님 같은 용사이겠습니까? 오 주님, 주님의 신실하심이 주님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주님은 소용돌이치는 바다를 다스리시며 뛰노는 파도도 진정시키십니다. 주님은 라합을 격파하여 죽이시고 주님의 원수들을 주님의 강한 팔로 흩으셨습니다. 하늘은 주님의 것, 땅도 주님의 것, 세계와 그 안에 가득한 모든 것이 모두 주님께서 기초를 놓으신 것입니다. 자폰산과 아마누스산을 주님이 창조하셨으니 다볼산과 헤르몬산이 주님의 이름을 크게 찬양합니다. 주님의 팔에 능력이 있으며 주님의 손에는 힘이 있으며 주님의 오른손은 높이 들렸습니다. 정의와 공정이 주님의 보좌를 받들고 사랑과 진실이 주님을 시중들며 앞장서 갑니다. 축제의 함성을 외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은 주님의 빛나는 얼굴에서 나오는 은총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들은 온종일 주님의 이름을 크게 외치며 주님의 의로우심을 기뻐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영광스러운 힘이십니다. 주님의 사랑 덕분에 우리는 승리의 뿔을 높이 쳐들게 됩니다. 주님, 참으로 주님은 우리의 방패이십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 참으로 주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윗 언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전체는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백오십 편은 다섯 권으로 나눠져 있죠. 그 중에 오늘 보셨던 팔십구 편은 제삼 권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시편 팔십구 편은 다윗 언약이 파기되는 듯이 보이는 상황에 처해 있었던 시인이 하나님께서 다윗 언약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근거로 보호해 주실 것을 간절히 호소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처음부터 통일 왕국의 왕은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유다 지파의 왕이었죠. 하지만 사울왕이 죽은 후 마침내 통일 왕국의 왕이 됩니다. 이렇게 왕이 된 다윗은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으로 여러 전쟁에서 이기고 백성들의 친송과 존경을 받게 되죠. 그리고 백향목으로 지은 집에서 왕궁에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자기를 전적으로 도와주신 하나님의 궤, 언약궤는 휘장, 성막 안에 그대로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제대로 둘 수 있었, 있을 수 있는 성전을 짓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다윗의 소망에 안 된다라고 하시죠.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아니라 다윗의 자손이 하나님의 집을 지을 것이라고 예언하십니다. 그리고 사울왕에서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다윗의 후손에게는 뺏지 않을 것이며 다윗의 집과 다윗의 나라가 하나님 앞에 영원히 보존되고 왕위가 영원히 견고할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눈으로 보이는 가시적인 하나님의 집 성전을 짓는 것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나라와 다윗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게 된 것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온전히 이루어졌던 것이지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다윗 언약인 것입니다. 이렇게 세워진 언약이 계속 이어져 가야 하는데 이스라엘이 어느 순간에 위기를 맞아서 나라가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시인은 하나님께 맺어주신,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다윗 언약을 되새기며 구원해 주실 것을 소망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요. 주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아멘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데 어느덧 여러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되면 그것이 경제적이던 가까운 가족이나 이웃 간의 관계 속에서 일어난 그런 어려움이 있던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일어나는 그 아픔이 있던 이런 상황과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면 머뭇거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이 아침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목해서 하나씩 보시겠는데요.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영원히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렵니다. 대대로 이어가면서 내 입으로 주님의 신실하심을 전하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노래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의 상황은 그렇지 않았던 상황이었습니다. 국가의 존폐가 걸린 상황, 나라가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보통 그럴 때 우리는 탄식과 절망, 울분과 반항을 하기 쉬운데요. 그럼에도 시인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시편을 시작하고 있죠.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인자는 헤세드라고 합니다. 헤세드를 번역하면 하나님의 실패하지 않는 사랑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나라가 무너지는 위기를 맞고 있을 때 언약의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간곡하게 요청하는 시인의 기도는 여호와의 인자하심, 헤세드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고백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은 파기되지 않을 것임을 굳게 믿고 어려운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더욱더 신뢰하는 것입니다. 더욱 신뢰한다는 것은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이 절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참으로 내가 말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영원토록 굳게 서 있을 것이요, 주님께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하늘에 견고하게 세워두실 것입니다. 내가 인정하니까 하나님이 인자하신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인정하니까 하나님이 자비한 것이 아니시죠. 내가 주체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인자하심을 세우시는 주체도 하나님이시고 전적인 자비와 사랑을 주시는 고 견고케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다윗을 세워주셨던 것처럼 오늘도 그 언약의 약속을 믿는 우리를 세우시고 온전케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일 절에서 사 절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전적인 은혜로 은총으로 다윗 언약을 맺게 해주신 그 사실을 노래하고 있다면 오 절에서 십팔 절은 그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들이 누리는 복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는데요. 오 절 육 절 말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하늘은 주님이 행하신 기적을 찬양하게 하여 주십시오. 거룩한 회중은 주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게 하여 주십시오. 저 구름 위의 하늘에서 주님과 견줄 만한 이가 누가 있으며 신들 가운데서도 주님과 같은 이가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자 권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지요. 만약 우리가 믿고 계시는, 믿고 있는 하나님께서 권능만 가지시고 신실하심이 없다면, 그래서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분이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넘어 공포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권능을 가지시고 변덕을 부리시며 약속을 어기거나 뒤집는 것을 아주 쉽게 여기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 권능은 없으시면서 신실하신, 성실하심만 있다면 우리는 그렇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영원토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믿고 따라갈 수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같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찬양의 내용이자 찬양의 목적 되신 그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권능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구 절에서 십삼 절에 걸쳐서 시인은 구체적으로 그 권능과 신실하심을 고백하고 있는데요. 능력의 팔로 강한 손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고 계신 하나님, 또 하나님은 얼마나 능력이 많으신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소용돌이치는 바다를 다스리시며 뛰노는 파도도 진정시키십니다. 주님은 라합을 격파하여 죽이시고 주님 원수들을 주님의 강한 팔로 흩으셨습니다. 파도를 문자 그대로 표현하면 파도 그냥 일 수 있죠. 그리고 또한 다르게 해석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파도라고 그냥 해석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자연을 다스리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한 높은 파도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대적의 세력을 아무리 강할지라도 하나님 능력으로 모두 무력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온 우주의 창조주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상황과 환경 그리고 우리의 과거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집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셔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권능을 덧입고 하나님을 향하여 소리 높여 찬양할 줄 아는 사람이 복되다라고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빛나는 얼굴에서 나오는 은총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주님의 이름을 크게 외치고 주님의 의로우심을 기뻐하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언제나 주님과 연결되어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말씀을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참으로 주님은 우리의 방패이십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 참으로 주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팔 절 말씀이 오늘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방패가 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오늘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우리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으로 좌정하셔서 나를, 우리를 다스려 주시기를 소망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상황과 환경이 어떠할지라도 그 언약의 말씀, 다윗 언약의 그 말씀을 의지하고 다시 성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실하게 믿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하나님만을 온전하게 의지할 때 주시는 참된 평강과 기쁨이 오늘 삶 가운데서 차고 넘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셔서 현재를 뛰어넘어 미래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믿음의 눈을 들고 믿음의 귀를 열어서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